여러분, 음, 자연분만을 하면은 이박 삼 일이면 끝날 입원을 저는 뜻하지 않게 갑작스럽게 수술을 하게 됐어서 오박 육 일을 병원에서 보내고, 병원에서는 안 찍었어요. 어, 이제 조리원에 왔으니까 조리원에서는 틈나는 대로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. 애기도 이제 이 모자동실도 돼서 이따가 데려올 거거든요. 남편이 이제 내일 또 가요. 조리원에 와서 남편이 할 게 딱히 없어서 <laughs> 저는 이제 제 몸의, 몸 회복이랑 애기한테만 신경 쓰도록 하려고, 어, 오지 말라고 해서 이제 남편이 이 주 동안, 이 주까지는 아니고 한 일주일 좀 넘게 애기를 못 보게 되기 때문에 남편이랑 우리 애기랑 충분히 시간을 좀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아, 애기 이름은 이수로 정했어요. 이수. 애기 이름은 유이수고요. 어, 기쁠 이에 받을 수, 이렇게 해서 작명소에서 아주 좋은 이름을 지어서 왔고요. 그 제 아이의 이름에 제 성도 좀 넣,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 성도 들어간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, 음, 기쁨을 받는 아이, 요렇게 해서 이름을 잘 지었고요. 그래서 이제 시아라는 이름은, 어, 바이바이. <laughs> 이수라는, 이수라고 이제 불러, 부르면 되는데, 이수라는 이름이 참 입에 아직까지는 안 붙어요. 왜냐면 십 개월 동안 시아라고 불렸기 때문에. 음, 그렇습니다. 아빠랑 아이 컨택하고 있어요. 아유, 옆모습도 이쁘고 앞모습도 이쁘고 아이고 이뻐. 또 배고픈가? 여러분 안녕. <laughs> 오늘 조리원 토, 일, 월, 화 사 일 차네요 벌써. 시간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이 주 금방 갈 것 같아. <laughs> 안 돼. 어, 지금 여섯 시 좀 넘었는데, 아, 여섯 시 반이나 됐구나. 지금 제가 샤워를 계속 못했었어요. 실밥을 풀고 삼 일 뒤에부터 씻을 수 있어서 일, 월, 화 딱 삼 일째 되는 날이라서 오늘 드디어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동안, 어, 이렇게 조리원에 있다 보면은 땀이 엄청 많이 나요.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막 땀범벅이거든요. 그리고 모유 줄 때도 땀이 많이 나고.
그래서 그동안에는 막 남편이 등목해주고 그냥 수건으로 닦아주고 이랬었는데 드디어 오늘 샤워를 할 수가 있어서 빨리 씻고 싶어요. 오늘 은근 좀 바쁜 게 밥 먹고 어, 유방 마사지 잡아놓은 게 있어서 유방 마사지 오전에 하고, 산후 요가, 요가 있어서 요가 클래스 듣고, 전신 마사지 잡아놓은 게 있어서 전신 마사지 하고, 그 다음에 낮잠 한번 자고 일어나면 애기 데리고 와서 어, 방 안에서 애기 보고, 그렇게 하면 하루가 진짜 금방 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그러니까 출산 준비물 챙기면서 샀던 텀블러거든요. 텀스라고 적혀져 있고 쿠팡에서 구매했는데, 텀블러를 뭘 살까 하다가 좀 비싼 거를 살까? 뭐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게 좀 저렴하게 떠 있어서 요거 샀는데, 여러분 이거 빨대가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 텀블러예요. 이거 조리원이나 출산하러 가실 때 꼭 사가세요. 진짜 제, 제가 물을 많이 먹는 편이기도 하고, 그런데 제 수술을 했잖아요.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일어, 일어나려고 해도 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일어날 필요 없이 그냥 빨대로 이렇게 빨아먹으면 되니까 뭐 진짜 빨대 텀블러 챙겨가라고 하는 글을 제가 본 걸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. 빨대 텀블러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짠! 씻고 나왔고요. 어, 오늘은 좀 잠이 안 오네요. 밥 먹기 전에 좀 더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편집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출산 당일의 기록을 어, 좀 편집해서 올려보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열 시 이십 분이고요. 누워서 귤 먹으면서 또 이렇게 도깨비를 해주네요. 어제부터 일 화부터 이렇게 해주더라고요. 연속 방송으로. 너무나 좋은 것 같다.
도깨비 보면서 유축했어요. 이게 우유랍니다. 여러분, <laughs> 모유. 신기하죠? 어떻게 이런 게 나오지? <laughs> 저도 짜면서 신기해요. <laughs> 이거를 신생아실에 갖다 주도록 할게요. 오늘 간식은 오, 도나츠. 아, 오늘 왜 이렇게 바쁘지? <laughs> 지금 낮잠도 못 자고 살짝 피곤한 상태예요. 오늘 아까 다섯 시에 일어났잖아요. 오늘 저녁은 아주 피곤할 예정입니다. 지금 유방 마사지 하고 요가하고 밥 먹고 바로 전신 마사지까지 다 하고 왔거든요. 배가 금방 고파져요. 유축도 했고. 유방 마사지 받았는데 길게 받진 않고 삼십 분 정도 주물주물 해주고 이렇게 뭐 유방 상태 같은 거 봐주셨는데, 저는 유방 상태가 아주 좋아서 완모까지 어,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아기랑 궁합을 잘 맞춰가면서 어, 모유를 먹이면 될 것 같고 <laughs> 그리고 요가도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몸이 풀리는 느낌이 들고, 그리고 전신 마사지는 제가 받으면서 놀랬던 게 막 마사지 좋다 좋다 막 그러셨잖아요. 근데 제가 확실히 어제 처음 받고 두, 오늘 두 번째인데 붓기가 많이 빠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손이, 손은 제가 좀 부었었거든요. 손이랑 몰랐는데 저는 많이 안 부었다고 생각하는데 붓기가 좀 있대요. 안 부을 리가 없겠죠. 아무래도 임신했으니까. 근데 어, 다리도 그렇고 진짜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, 붓기가. 근데 놀랬던 게 너무 아픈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막 친구들한테, 출산한 친구들한테 원래 조리원 마사지 아프냐고 그랬더니 다들 아팠다고 하더라고요. 아픈 거 참고 받아야 된다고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아파가지고 일일 일 마사지이긴 한데 기다려지기보다 약간 <laughs> 두려워져요. 이게 진짜 너무 아파. 다리 마사지 하는데. 어. 여섯 시 십팔 분, 십구 분, 여섯 시 반부터 모자동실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이수 데리고 왔어요. 이수, 눈을 뜨시오. 아이고. <laughs> 정신을 못 차리네요. <laughs> 어이구, 트름도 잘해요. 트름도 잘해요. 그죠? 밥 먹고 나면 요렇게 바로 잠에 든답니다. <laughs> 귀여워. 입술이 포인트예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. <laughs> 오늘은 며칠이냐? 화요일이고 십이월 삼일인가 보다. 어, 십이월 삼일 화요일이고 이제 조리원을 나갈 날이 이틀? 이틀 남았어요. 이번 주 금요일 날 제가 퇴소거든요. 금요일 아침에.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. <laughs> 짠! 우리 이수가 태어난 지는 십육 일이 됐고, 네, 이제 나갈 날만 남았네요. 나가서 이제 실전에 뛰어들 날만 남았습니다. <laughs> 오, 오늘 서울은 눈이 내렸다고 들었는데 포항은 완전 실감이 안 나지만 밖에 안 나가서, 근데 이렇게 창문으로 봐도 아직 따뜻해 보여요. 아직 그렇게 춥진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 분들은 막 춥다고 하시는데 서울에 비해서는, 어, 아직 덜 추운 것 같고 눈도 전혀, 전혀 안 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뭐 계절 감각도 없고 날짜 감각도 없고, 어, 그렇게 조리원 생활을 어, 보내고 있는데요. 어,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조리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잠깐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제가 막 많이 찾아본 건 아니에요. 뭐 여러 군데 다녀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 네, 그냥 시설이 괜찮아 보여서 저는 여기를 선택을 했거든요. 근데 어제 이제 뭐 조리원 동기라고들 하죠. <laughs> 네, 조리원 분들이랑 잠깐 얘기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 조리원에 정보가 많이 없어서 좀 많이들 고민을 하셨더라고요. 근데 저는 원래 뭔가를 결정할 때 많이 고민하는 스타일도 아니, 아니거니와 병원에 있는 조리원을 많이 가시더라고요, 원래는. 근데 저는 병원에 있는 조리원 별로 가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냥 사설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시설에 더 끌렸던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병원에 있는 조리원을 선택하는 이유는 이제 선생님, 의사 선생님이 뭐지, 아이들을 관리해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, 그런데 어, 딱히 의사 선생님이 없어도 이제 여기 조리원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 경력이 간호사였던 분들이 계시고 해서 딱히 의사 선생님이 있어야 되나? 라는 생각을 했고요. 시-, 실제로 이제 친구들, 친구들 조리원 갔다 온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뭐 의사 선생님이 딱히 뭐 꼭 필요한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어, 해서 좀 저는 쉽게 결정을 했는데, 뭐 제가 있는 조리원의 뭐 좋은 점 이런 거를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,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참고를 하셔서 조리원을 고를 수 있는 그런 팁? 팁 같은 걸 좀 얘기해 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. 어, 여기 제가 있는 곳은 이십사 시간, 그러니까 내내 커튼을 안 쳐요. 그러니까 애기 신생아실, 이렇게 신생아 애기들 이렇게 누워있는 그 방에 커튼을 치지 않아요. 항상 오픈이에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애기들 확인할 수 있고, 뭐 선생님들이 뭐 어떻게 하고 계신지, 어, 잘 케어가 되고 있는지, 여튼 이제 커튼이 열려져 있으니까 아무래도, 어, 닫혀져 있는 공간보다는 조금 더, 어, 뭐랄까, 신경을 써 주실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저는 그 점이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. 사실 그거를 여기 선택하기 전에 알고 선택한 게 아니었고 와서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. 왜냐면 병원에 있을 때 제가 제왕절개를 해서 병원에서 오 일을 있었는데, 그 병원에서는 항상 커튼을 닫고 이제 면회 시간에만 살짝 열어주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커튼이 닫혀있는 그 공간에서 솔직히 어떤 일이 벌어질지, 뭐 사실 얼마 전에 뉴스도 안 좋은 뉴스도 있었고 해서, 어, 좀 그랬거든요. 그리고 뭐 수유하러 갔을 때 애기들 침대 끌고 와서 수유를 시켜줬는데 병원에서는 침대를 끌고 오면서 막 벽에도 부딪히고 막 이런 게 제 눈에 보였거든요. 그래서 아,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, 아, 좀 그랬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는 이십사 시간 커튼을 치지 않고 항상 오픈인 그런 상태로 애기들을 케어해준다는 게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요. 두 번째로는 수유콜을 하느라 되게 피곤하다고 많이 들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, 어, 많이 안 불러요. 지금 또 근데 많이 산모들이 많이 없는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에 따라서 애기도 많이 없고 해서 선생님들이 다 케어가 가능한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하루에 수유콜 많으면 세 번? 진짜 많으면 세 번, 세 번 한 적도 많이 없어요.
두 번, 한 번, 두 번 뭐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. 새벽 수유는 당연히 안, 하-, 안 부르시고, 여기는 딱 약간 저녁 한 여덟 시, 아홉 시에 수유하면 아침 먹고 불러드릴게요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이제 좀 산모들을 쉬게 해주고 좀 간호사분들이 더 이제 애기들을 케어하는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서 어, 정말 잘 쉬는 것 같고, 친구들도 막 가끔 연락 와서 수유하느라 힘들지 하는데 어떤 날에는 오전에 한 번도 못 보고 애기를 <laughs> 오후에 한 번 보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친구들도 진짜 많이 안 부른다고 어, 그럴 정도로 여기가 그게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원장님 마인드가 약간 산모들 쉬게 해야지 너무 귀찮게 하면은 안 좋다. 음, 간호사들이 조금 더 움직여서 애기 케어하면 된다. 약간 이런 마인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잘 쉬었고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해보면 알잖아요. 간호사분들이 진짜 애기들을 너무 좋아하고 좀 진심으로 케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 게 많이 느껴져서 저는 어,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그래서 나가는 게 너무 두려운 상태고 <laughs> 과연 나가서도 잘할 수 있을지 뭐, 잘 할 수 있겠죠? 제가 생각하는 조리원의 장점은 이런 거고, 커튼을 이렇게 오픈하는 데가 많진 않을 것 같은데 조리원은 다 오픈하나? 뭐 다른 데를 제가 알아보질 않아가지고. 근데 이 그거 하나, 하나만으로 진짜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. 음, 혹시 포항에 계신 분들, 뭐 조리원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저 협찬 이런 거 아니고요. 광고 아니고요. <laughs> 진짜 마음에 들어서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. 음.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리원 생활은 다 만족인데 약간 이게 그렇잖아요. 아기를 낳는다고 해서 바로 모성애가 생기고 바로 내가 엄마라는 게 와닿고 뭐 이러질 않더라고요. 저는 임신기간 내내 뭐 출산하는 날까지도 실감이 안 됐는데 아기 낳은 지금도 <laughs> 아기 낳고 십육 일이 지난 지금도 실감이 안 나요. 제가 아기 엄마가 됐다는 게 아기한테 젖도 주고 어, 수유도 맨날 하고 하는데도 실감이 안 나요. 지금 가끔씩 제가 아까 친구들한테도 얘기했는데 가끔씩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게 제가 이렇게 포항에 와서 조리원에서 이렇게 있는 것 자체가 뭔가 현실 같지가 않고 되게 꿈 같고 깨면은 제 임신 전에 원래 생활들 있잖아요. 회사 다니고, 음, 뭐 출퇴근하고 이런 생활도 다시 돌아갈 것 같은 그런, 그런 느낌인데, 아, 뭐 꿈을 꾸는 것 같이 너무 행복해요 이게 아니고요. 자기 전이나 이럴 때 이렇게 생각하면은, 아, 현실 같지가 않고 이 꿈에서 깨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다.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뭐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아기를 낳았다고 해서 모성애가 바로 생기고 엄마가 되는 게 아니구나. 그래서 인터넷에 쳐봤죠. 모성애. 다들 그러더라고요. 아기를 키우면서, 어, 그런 감정들이 생기고, 어, 엄마가 되어가는 것 같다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, 어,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렇게 <laughs> 또 생각을 하고 뭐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지금 이제 조리원에서 일 일 일 마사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붓기도 많이 빠지고 하는데 근데 살은 많이 안 빠지더라고. 무게는. 무게는 아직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남았어요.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또 식단 조절 조금 하면, 조금씩 하면서 어쨌든 육아하고 이러면 살이 빠질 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뭐 조리원 생활 보내고 있고요. 이틀 뒤면, 음, 집으로 가는 우리 이수를 데리고 또 집으로 가야 되는 새로운 이제 또 시작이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. 어, 지금 이제 다섯 시가 또 다 됐는데 삼십 분 뒤면 또 이제 저녁을 먹고 아기를 또 데려와서 같이 이제 모자동실 하는 시간이 <laughs> 다가오네요. 또 아기 볼 시간이 또 다가오면은 또 너무 좋아요. 아기 너무 귀엽고, 어, 또 그런데 희한하게 모성애는 아직 잘 모르겠다는 <laughs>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요. 그럼 여러분 마저 조금 더 쉬고 저는 밥을 먹고 아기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이수 왔어요. <laughs> 이수, 이수, 응? 볼살 탱탱. 파닥파닥. 배가 고파 아직? 맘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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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